고급 생명과학 4장 신경에 의한 조절 마스터 문제 37번 문제 풀이입니다. 자, 서술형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화학적 시냅스에 의한 흥분의 전달 과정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일단 시냅스 좀 볼게요. 시냅스는요 틈이고요. 뉴런과 뉴런 사이의 틈이죠. 됐죠? 간단하게 한번 추가해드리면, 자, 뉴런 하나 그리고요. 또 하나 그렸습니다. 됐죠? 여기를 시냅스라고 하죠. 됐죠? 시냅스 전 뉴런의 축삭돌기 말단, 여기. 후뉴런의 신경세포체나 가지돌기. 됐죠? 되겠죠? 그쪽으로 신경 전달 물질이 이렇게 전달이 되죠? 거기를 화학적 시냅스라고 합니다. 됐죠? 확대해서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자, 시냅스 전 뉴런의 축삭돌기 말단 이렇게 한번 그려보고, 됐죠? 후뉴런의 뭐 신경세포체나 뭐 가지돌기 한번 그려보시고, 이렇게 됐죠? 괜찮죠? 자, 이 그림은요, 시냅스 전 뉴런의 축삭돌기 말단입니다. 됐죠? 여기는요, 후뉴런의 신경세포체나 가지돌기 쪽이에요. 됐죠? 신경 전달 물질이 나와야 합니다. 자, 나오려면요, 일단 저기 멀리서부터, 됐죠? 자극이 오고 있겠죠? 될까요? 괜찮죠? 문제 없습니다. 활동전이가 오고 있습니다. 됐죠? 활동전이가 오고 있어요. 됐죠? 조금 내려와서 요쯤에 칼슘 채널이 하나 있다고 쳐봅시다. 칼슘 채널. 되겠죠? 활동전이가 이렇게 와서요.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어요. 됐죠? 그럼 원래 막 바깥쪽이 플러스, 막 안쪽이 마이너스였죠. 우리. 기억할까요? 나트륨이 바깥쪽이 많고 안쪽이 칼륨 많죠. 그죠? 항상 바깥쪽이 플러스, 안쪽이 마이너스죠. 근데 활동전이가 칼슘 채널까지 와서, 됐죠? 이제 탈분극이 일어납니다. 탈분극. 그러면 바뀌겠죠? 바뀌겠죠? 됐죠? 안쪽이 플러스가 되고요. 바깥쪽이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럼 드디어 칼슘 채널이 열리겠죠. 이 채널은요, 전압 개폐성입니다. 전압 개폐성. 전압이 이렇게 바깥이 풀, 안쪽이 마에서 바깥쪽이 마, 안쪽이 풀 되면요, 그죠? 채널이 열리는 거죠. 그죠? 선생님이 금방 칼슘 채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칼슘 채널에서 칼슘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겠죠. 칼슘이 들어옵니다. 되겠죠? 괜찮죠? 자, 이제 이 칼슘이 뭐하냐면, 축색돌기 말단에 시냅스 소포이죠, 소포. 됐죠? 거기 안에 아세틸콜린이 있습니다. 아세틸콜린. 될까요? 대표적인 NT, 그죠? Neurotransmitter. 됐죠? 신경전달물질. 대표적인 아세틸콜린 하나 예를 들고요.
이 칼슘 이온이요, 이렇게 들어와서, 됐죠? 이렇게 들어와서 얘 농도가 막 높아지잖아요. 됐죠? 그러면 요거 시냅스 소포의 막하고, 됐죠? 시냅스 전뉴런의 축삭돌기 말단의 막에 융합을 촉진해요. 융합을 촉진합니다. 참고적으로 섬모가 있죠. 섬모, 이렇게 섬모가 있습니다. 됐죠? 섬모가 있고요. SNARE 단백질이라고 해서, 그죠? 요 섬모의 SNARE 단백질이 이렇게 융합을 해요. 융합을 해요. 됐죠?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융합이 되고요. 그죠? 그러고 나면 이렇게 안에 있던 아세틸콜린이 나와요. 되겠죠? 괜찮죠? 자, 그 다음 오른쪽에 살짝 그림을 좀 뒤로 보내볼게요. 자, 이렇게 좀 보내봅시다. 됐죠? 자, 보내보고요. 그러면 아세틸콜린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어요. 콜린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됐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후뉴런에, 그죠? 막 쪽에 아세틸콜린이 붙을 수 있는, 됐죠? 수용체들이 있죠. 수용체. 그 수용체 이름이 리간드, 됐죠? 리간드 개폐성 이온 채널이라고 해요. 리간드란 말을 괴로워하지 마시고, 뭔가 붙으면 열리는 겁니다. 아세틸콜린이, 지금 편의상 빨갛게 할게요. 이렇게 붙었어요. 붙었어요. 그럼 이 채널이 열려요. 붙으면 이렇게 열립니다. 됐죠? 얘는 지금 만약에 안 붙은 거라고 치고, 얘는 붙은 거라고 치면 이렇게 열려요. 됐죠? 그러면 아세틸콜린이 여기 붙으면요, 괜찮죠? 나트륨이온이, 주변에 있던 나트륨이온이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됐죠? 그러면 다시 요 후뉴런에, 그죠? 이제 흥분이 전도가 돼서 다시 활동전위가 만들어지겠죠. 다시 탈분극이 이어지겠죠. 이렇게. 확인될까요? 요 과정을 서술을 하면 돼요. 선생님 한번 말을 만들어 볼게요. 자, 첫 번째 활동 전위가, 됐죠? 시냅스 전뉴런, 축삭돌기 말단, 됐죠? 여기를 탈분극시켜요. 첫 번째가. 됐죠? 그러면 누가? 전압 개폐성 칼슘이온 채널, 그죠? 요거 통해서 칼슘이 들어가요. 됐죠? 두 번째가. 괜찮죠? 자, 세 번째가 칼슘이온이 많아지면 시냅스 소포와, 됐죠? 막의 융합을 촉진합니다. 됐죠? 융합이 돼요. 됐죠? 이렇게 해서 융합까지. 됐죠? 그럼 이제 네 번째가 신경전달 물질, 누구? 대표적인 예시 아세틸콜린이 방출이 되고요. 되겠죠? 마지막으로 이 아세틸콜린이, 그죠? 후뉴런의 수용체에 붙게 됩니다. 됐죠? 수용체에 결합을 딱 하게 되면, 됐죠? 나트륨 이온이 안으로 들어가서 나트륨 이온이 유입이 됩니다. 됐죠? 수용체에 결합한 다음에 결합 먼저 쓰고요. 됐죠? 그럼 다시 활동전위가 만들어지겠죠?
괜찮을까요? 물론 뭐 나트륨의 유입에 의해서, 그죠? 얘가 역치상에, 그죠? 전기를 만들어줘야, 전위가 올라가줘야 당연히 액션 포텐셜, 그죠? 활동 전위가 만들어지겠죠, 그죠? 그렇게 해서 5가지 가정 정도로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되겠죠? 고급 생명과학 4장 신경에 의한 조절 마스터 문제 37번 문제 풀이였습니다.